첫 번째 우리들이 어떠한 사람이었냐 그러면은 선지자였다. 다윗은 어떠한 사람이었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증거하셨다. 이 그리스도를 아는 자는 이제 찬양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시편을 통하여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시편에 있는 다윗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이 다윗이라는 삶 자체가 누구를 예표하는 것이었다? 그래요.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에요. 예표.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다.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하나님께서 그를 성령 충만한 자로 사용하셔서 그리스도를 말씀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의 곳곳에 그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를? 그리스도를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 왜 중요하냐 그러면은 이 시편에 보면은 다윗의 일생이 많이 숨겨져 있거든요. 다윗의 일생 가운데 보시면 뭐냐 그러면 박해를 받고 배신을 당하고 또 승리하는 그 삶의 모습, 이 모든 것이 누구를 예표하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다. 자, 다윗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사무엘상 다윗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했냐 그러면은 그 이새의 아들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보낼 때, 야, 이새 가봐. 그 아들 중에 다윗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가 오늘 말씀하신 뭐예요? 내가 한 왕을 봤다. 그가 내가 준비한 왕이야. 다윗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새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고, 하나님께서는 이곳에서 다윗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게 하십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것이 이사야 말씀에 보면은 뭐라 그랬어요? 이사야 이새의 무엇이다? 예? 이새의 줄기에서 나는 싹이요 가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때 이사야 때에는 다윗이 살았어요? 죽었어요? 이미 주님의 품에 있어요. 이미 죽었어요. 없어요. 이 땅에 없어요. 그런데도 이 이사야의 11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일하심 역사를 이야기할 때 누구를 끌어와요? 이새를 끌어. 이새. 이 이새의 아들이 누구였다고요? 실질적으로 보면 1차적인 실질적인 사람은 다윗이었죠. 이사야에서 말하는 이 줄기와 싹에서 이새의 줄기다라고 말하는 것도 역시 1차적으로 말하면 누구예요? 다윗을 이야기하는 것이요. 그렇지만 성경은 이 다윗을 넘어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러해서 다윗이 아주 중요한 사람인데 그 다윗이 누구냐는 것이요. 그럼 이새의 아들 이새의 줄기에서 난 싹과 가지인 이 다윗이 누구냐는 것이요. 에스겔 말씀과 호세아 말씀을 보세요. 에스겔 말씀에서 다윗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합니까? 예? 예? 왕이요. 누구다? 목자다라고 말합니다. 에스겔 당시 다윗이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죽었어요. 에스겔은 포로기 사람이에요. 포로. 전혀 이게 생각이 안 됩니까? 아, 지금 우리 에스겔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아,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리 다윗 생각나요? 생각도 안 나잖아요. 사무엘 무슨 내용 있지? 생각도 안 나죠. 그만큼 옛날 사람이에요. 그만큼 옛날 사람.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에스겔을 통하여 호세아를 통하여 말하게 할 때에 누구를 소환을 해요? 다윗을 소환해요. 그리고 그 다윗을 왕과 목자라고 소개해요. 호세아도 역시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냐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다윗, 왕, 맞아요. 왕이랑 다윗을 소개하고 있어요. 특별히 이 에스겔과 호세아서의 말씀은 어떠하냐? 너희들이 죄악으로 인하여 망했잖아. 너희 죄악으로 인하여 다 소망이 없잖아. 너희들 죄악으로 인하여 이렇게 아프잖아. 누가 회복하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회복한다는 다윗이. 그 다윗이. 그 다윗이 누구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 너희들 다 허물어졌지? 너희들 소망이 없지? 너희들 아프지? 안 보이지? 누가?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그 그리스도가 목자시다? 그 그리스도가 왕이 되신다. 다윗의 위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다윗이 이렇게 노래하고 찬양을 합니다. 보세요. 다윗 40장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말씀, 2절 시작. 다윗이 어떠한 상황이었었냐 그러면은요, 아니 그냥 웅덩이 아니에요. 기가 막힐 웅덩이에 퐁당, 수렁에 퐁당 빠져 있었다. 기가 막히다. 수렁과 웅덩이에 퐁당 빠져 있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웅덩이와 수렁을 해결하셔서 나를 반석에 두셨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다윗이 말합니다. 6절 말씀에 내가 주님을 향하여 제사와 예물을 드려야 되겠구나. 내가 주님을 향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 되겠구나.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시편을 이해할 때는 당시의 상황을 이해하라 그랬어요. 퐁당 빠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는데 건짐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뭐해서? 그러죠. 너무나도 고마워서 감사해서 무엇을 결정했다고요? 야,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제사와 예물을 드려야 되겠구나. 내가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 되겠구나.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깨닫게 됐어요. 7절 한번 읽어볼까요? 7절. 내가 왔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아, 주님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한 제사와 예물이 아니라 번제와 속죄제가 아니라 누구를 기대하신다는 거예요? 다윗 자신을 기대하시고 다윗 자신을 요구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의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상황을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다시 말씀하고 있어요. 보세요. 시편 40편 7절 말씀에서는 내가 왔나이다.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제사와 제물이 아니라 나구나 나. 그리고 이 다윗은 한 것 더 기록해. 내가 왔나이다 그랬을 뿐만 아니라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어디에 있다? 두루마리 책이 뭘까요? 성경에 있다. 다윗을 성경에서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것을 히브리서에 해석을 했는데 다윗을 준비하셨다, 다윗을 기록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다. 누구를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예비하셨다. 그러니까 다윗의 삶은 누구의 그림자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그림자. 그의 삶의 자리자리 가운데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중심적인 역사는 복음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서. 그의 용맹, 그의 승리, 그의 번영, 그의 어떠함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를 통하여 드러낸 복음의 은혜가 무엇이고 그 복음의 은혜를 통하여 감사하고 감격해 내 노래가 무엇인가를 찾는 것이 우리의 성경의 적용점이라는 거예요. 나도 다윗처럼이 먼저가 아니라 그 다윗을 통하여 증거하신 그 복음의 역사를 보고 내가 작사 작곡을 하는 찬양 대원이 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찬양 대장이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찬양 대장과 지휘자 되신 그 주님의 복음의 은혜의 지휘에 따라 감사하고 감격해하는 그 복음의 은혜의 삶을 잘 살고 있느냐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오늘도 내일도 우리들이 다시 확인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은혜의 확신이에요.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의 삶을 보고, 오늘을 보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성취하셨고 완성하실 소망을 주셨으니 내 삶의 자리에서 지금 나의 어떠한 가운데 나는 어떠한 복음의 노래를 불러야 되는가?
그리스도를 붙드는 삶이 돼요. 할렐루야. 우리들이 혹시 작사 작곡의 은혜는 없더라도 믿음의 은혜를 통한 작사 작곡은 하나님을 향하여 잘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잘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옆에 사람 얼굴을 한번 봅시다. 얼굴 중에서도 입을 한번 봅시다. 노래를 잘하고 있는가? 노래를 잘하게 생겼는가? 우리의 믿음의 입술이 더 열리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며 감격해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분명해지는 입술, 그리고 그 복음의 입술을 통하여 내 삶 가운데서도 소망합니다라는 소망의 노래, 더 나아가서 이 소망이 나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전도자의 복음의 찬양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있습니다. 중심 저자가 누구였습니까? 다윗이었습니다. 다윗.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통하여 많은 일을 하셨죠. 그 가운데 금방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시편을 중심적으로 중에 시와 노래를 불러라. 이것을 신약에서는 찬양의 입술의 열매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신다. 이것이 찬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찬양 인도하시는 분이 이렇게 시편의 노래를 했는데 그것이 바로 시와 노래, 우리의 입술의 열매 찬양의 제목입니다. 그 중심적인 내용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메시아 언약, 메시아 언약. 메시아 언약을 통하여 구원을 노래하는 것. 나의 어떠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하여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지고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졌기 때문에 나의 소망이 이것입니다 라는 구원의 찬양이 바로 시와 노래, 시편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중심적인 저자가 다윗입니다. 다윗은 첫 번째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다윗은 어떠한 사람? 예, 감사합니다. 선지자였다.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사용하셨죠. 두 번째, 그는 어떠한 사람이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선지자가 무엇을 어떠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말하는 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말하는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우리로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시는 역사는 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고 그리스도를 알게 믿게 하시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다윗이라는 삶의 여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예표로 삼으셨다. 누구에 대한 예표를 삼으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 왜 이것이 중요하냐 그러면은요, 다윗은 어떠한 사람이냐, 구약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께서는 언제 오셨냐 그러면은 시간적으로는 신약에 오셨습니다. 구약, 다윗의 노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을 예언케 하셨어요? 그러잖아요. 그리스도가 이렇게 이런 분이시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이런 일을 위하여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케 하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신약에 보니까 그것이 어떻게 되어졌어요? 성취되었죠. 성취되어졌다. 성취되어졌다. 구약만 있다면은 이 그리스도를 향한 찬양과 예언이 이루어졌는지 안 이루어졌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은 구약을 뿐만이 아니라 신약을 통하여 아, 하나님께서 다윗이라는 선지자와 성령 충만한 다윗을 통하여 다윗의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증언하셨고 그대로 이루어졌다, 성취되어졌다라는 것을 신약을 통하여 알고 있단 말이에요. 구약과 신약의 관계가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신약이 또 왜 신약을 통하여 왜 구약을 또 봐야 되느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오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떠어떠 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인가? 를 어떻게 알 수가 있겠어요? 예? 예수님이 이러이러이러 했다. 그런데 그럼 정말로 이 예수라는 사람이 그리스도인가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러죠. 구약을 통하여 증명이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약과 구약은 항상 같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러이러한 그의 사역적인 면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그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예표했다. 그 모습을 보고 아, 우리들은 그대로 성취가 되어졌다. 성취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다윗은 어떠한 사람이었냐 그러면은요, 예비된 사람이었죠. 예비되었는데 그는 어떠한 역할을 했냐 그러면은 목자요 왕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목자요 왕인 다윗은요, 회복의 사람이었다. 회복의 사람. 회복의 사람. 이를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예비하였다. 다윗 자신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는 다윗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누구를? 그리스도를 예비하셨다. 한 몸 예비하셨다라고 말씀했다. 그러면 이 다윗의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예표하는데 그 다윗의 큰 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만 그의 인생의 큰 레퍼토리, 큰 이야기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그러죠. 다윗의 인생의 큰 이야기는 박해와 또 뭐예요? 배신과 승리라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이야기도 많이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은 보도록 다윗의 삶의 여정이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그랬습니다. 다윗의 인생의 모습을 박해와 배신과 승리로 볼 수 있다. 박해는요, 어떠한 박해였냐 그러면은요, 어떠한 박해였어요? 까닭 없이, 까닭이 없다, 이유가 없다. 이것을 무고히, 무고히, 이전성에 무고히.
이 다윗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을 부음 받습니다. 그 기름을 부은 순간부터 이제 그가 박해의 사람이 돼요. 박해를 받는 사람이 돼요. 그런데 그 박해에는 까닭과 이유, 무고함이었다는 거예요. 무고. 이유가 없이, 까닭이 없이. 그래서 시편은 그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세 구절이죠. 한번 빨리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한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의 인생 가운데 있는 수많은 박해는요, 까닭이 없었습니다. 이유가 없었습니다. 무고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어떠함이었냐 그러면은 요한복음 15장 25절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역사상에서 물론 다윗도 그랬지만 역사상에서 가장 무고히, 역사상에서 가장 까닭 없이 이유 없이 가장 비참한 고난을 당하신 분이 누구예요? 그것이 믿어지십니까? 바로 이 모습을 시편을 통하여 다윗의 삶의 모습 가운데에 노래하게 하셨고, 그 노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박해받으심, 고난받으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셨죠. 핍박을 받으셨죠. 왜요? 그러죠. 무고히, 이유 없이, 까닭이 없이 그 일을 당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배신. 특히 누가 배신하였냐 그러면은요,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들 압살롬, 다윗이 사랑했던 아들들 중에 가장 또 사랑을 받았던 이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압살롬이 다윗을 배반을 합니다. 그때에 이 압살롬을 도와서 반역에 참여했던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아히도벨. 이 사람은 다윗의 사랑을 받은 자였어요. 그리고 다윗의 오늘 시편의 고백을 보면은 누구였다? 나의 그냥 친구가 아니라 가까운 친구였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볼까요? 시편 41편 55절 55편 시작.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누가 미워한다고요? 나의 동료, 나의 친구. 아니, 동료 친구가 아니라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히도벨은요, 이 배신은요, 그냥 배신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의 배신이었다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은요, 그런데 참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사용하시는데 그런 것 같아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을 도와서 반역을 했습니다. 반역이 성공을 했어요. 거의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아히도벨은 이 반역을 완전히 성공시키기 위하여 모략을 냅니다. 지금 당장 다윗을 쫓아가서 전멸을 시켜야지 후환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그 아히도벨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그러자 아히도벨이 어떻게 해버렸냐 그러면은 나가서 목매달아서 죽어버려요. 자, 그런데 요한복음 13장 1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 줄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무엇을 발꿈치를 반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내 떡을 먹는 자라는 것은요, 음식을 같이 먹을 그런 가까운 관계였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TV 같은 데 보면은 뭡니까? 그쪽 지역에서 보면 떡을 떼지 않습니까? 떡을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내 떡을 먹는 자라는 것은 떡을 뗄 뿐만 아니라 같이 그릇에 손을 넣다. 이제 요한복음이나 다른 데 보면 다른 이제 복음서 보면 그릇에 손을 넣은 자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떡을 먹는다, 내 떡을 먹는다, 그릇에 손을 넣었다라는 것은 어떠한 사람이냐 그러면은 가깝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밥을 같이 먹으면 어떤 사람이에요? 식구라 그러잖아요. 식구. 가깝다. 그 가까운 친구 누구였어요? 응? 가롯 유다예요. 여러분들 한 가지 이제 잠깐 말했어요. 가롯 유다 그러면은 아주 별로 안 좋은 이름인데 가롯을 딱 쳐보면은 그의 이름이 뭐예요? 유다예요, 유다. 이 가롯은 지명이에요. 그의 진짜 이름은 뭐예요? 유다. 그죠? 네. 아무튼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던 이 가롯 유다. 그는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가운데서도 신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맡았어요? 돈궤를 맡았어요. 재정을 맡은. 그렇지만 그도 역시 배신의 결과가 뭐예요?
어떻게 죽었어요? 예, 목매달아서 죽어서 그 과정 가운데 떨어져 가지고 배가 터져서 죽었죠. 자, 지금 이 다윗의 삶의 모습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복음의 역사를 숨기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박해받고 배신당하고, 그렇지만 그의 삶 가운데 가장 큰 것은 무엇이었냐 그러면은요, 승리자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다윗 하면은 누구와 누구라는 것이냐, 다윗과 골리앗 승리합니다. 그는요, 전쟁의 신이었어요. 전쟁의 신, 전쟁의 신. 우리나라의 전쟁의 신은 예, 감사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대답해 주기를 바랬어요. 그러나 성경에서 보면은요, 가장 전쟁에서 능한 사람이 누구였냐 그러면은 이 다윗이요, 다윗. 나가기만 하면은 싸웠어요. 그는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전쟁을 시작하였으며 그가 받은 찬양의, 그를 칭송한 내용이 무엇이었어요? 사울은, 다윗은, 이 사울왕은요, 그때 당시에 장수였어요. 최고의 장수였어요. 왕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이끄는 최고의 장수가 누구였냐 그러면은 사울왕이었어요. 그런데 그를 능가한다라고 칭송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다는 것이, 만만의 칭송을 받았던. 그런데 그냥 그가 야 믿음이 좋아서 그가 뭐 능력 이걸 말하고 싶은 거 아니라는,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승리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 승리의 대상과 내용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누구를 멸하는 거예요? 마귀. 그 마귀가 어떠한 자예요? 죽음의 세력을 가졌다. 죽음의 세력을 가진 자 마귀를 멸하시고 마귀에게 승리하시는데 그 마귀는 어떠한 자예요? 죽음의 세력을 가졌다라는 것은 모든 문제의 문제자, 모든 문제의 문제자, 그를 이겼다는 것은 모든 문제를 뭐 했다는 거예요? 그러죠. 승리하고 해결하셨다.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의 핵심적인 문제가 뭐겠어요? 그러죠. 사망의 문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셨다. 이 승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기록하게 하시고 승리를 노래하게 하신 거다. 다윗의 삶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주의 계획과 주의 성취를 바라보며 오늘 또 찬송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